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에이에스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 프레스티지 K 세븐 이 점 사 GDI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및 사이드 리피터 정상 작동되고 있고, 아래쪽에 안개등은 저희가 수리를 완료한 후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의 본네트 도장면입니다. 본네트 도장면을 보시면 현재 장기스나 흠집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범퍼를 보시면 보조석 앞범퍼 아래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네, 반대쪽 운전석 앞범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앞범퍼 도장면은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이번엔 운전석 앞 펜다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앞 펜다 도장면입니다. 운전석 앞 펜다 도장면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타이어, 휠타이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가까이에서 보시면 약간의 기스는 있으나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는 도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도장면입니다. 앞부분에 약간의 얼룩이 있는 부분은 확인이 되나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현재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 네, 뒷도어와 앞도어 사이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지금 확인이 됩니다. 뒷도어 전체적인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쪽까지 위쪽 부분을 제외하고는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뒷펜다와 주유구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펜다 쪽에 약간의 얼룩이 확인되고 있고, 뒷펜다 아래쪽에 약간의 흠집이랑 얼룩이 있는 부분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쪽 휠타이어, 어, 약간의 기스는 보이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고, 이번엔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서 아래쪽 뒷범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범퍼 도장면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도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쪽 뒷범퍼 머플러 쪽에는 뒷범퍼 쪽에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어, 반대쪽에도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이번엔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을 보시면 현재 약간의 얼룩은 있으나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조수석 뒷펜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뒷펜더입니다. 조수석 뒷펜더에 약간의 얼룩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시고요. 그 외에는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 휠 타이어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뒷도어 도장면입니다. 뒷도어 도장면 현재 약간의 여기 흠집이 있는 부분이나 얼룩이 확인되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뒷도어 도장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유지하고 있고, 앞도어 도장면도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앞 휀다 도장면입니다. 앞 휀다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 타이어 위쪽에 기스가 살짝 보이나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사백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의 더 자세한 성능 기록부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